할렐루야. 박원철 목사와 함께하는 <clears throat> 새벽입니다. 오늘 시편 51편 다윗의 시입니다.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라고 앞에 제목이 붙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clears throat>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시편 51편 다윗의 참회의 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clears throat> 다윗은 이제 반복적인 회개를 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은 자꾸 중언부언이라는 것을 같은 내용을 반복하는 것 혹은 같은 말을 반복하는 걸로 <clears throat> 그냥 이렇게 치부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중언부언이라는 건 저 의미 없이 뭐랄까요? 그냥 주문 외우듯이 하는 것. 그런 것을 중언부언이라고 하는 거지. 똑같은 내용을 예를 들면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그러면 보통 아니 한 번 했으면 됐지 무슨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한 번 기도할 때 긍휼이라는 말을 10번 20번을 쓰면 그것을 중언부언한다고 이렇게 비판하려는 성향이 있는데 잘못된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정말 중심으로 중심으로 간절하고 진실하게 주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릴 때에 <clears throat> 같은 단어 같은 내용을 얼마든지 수십 번 수백 번도 반복할 수 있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이 되고 또 주님이 얼마든지 accept 하시는 기도의 내용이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clears throat> 설교자들의 함정이 뭔지 아세요? 매주 설교를 지난번에 안 했던 거 그냥 계속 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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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유혹을 못 이겨내요. 물론 게으르지 않아야 되지만 늘 새 것을 찾아서 뭐를 하려고 하는 <clears throat> 그 위험한 것을 경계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복적으로 들을 필요가 있고 각도는 조금씩 달라지겠지만 적용이 달라지고 같은 내용들을 수없이 들을 필요가 있어요.
오늘 다윗이 보십시오. 내게 은혜를 베푸십시오. 그 다음에 죄악을 지워주십시오. 죄악을 깨끗이 씻어주십시오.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해 주십시오. 다 똑같은 말이에요. 네? 그리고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해주십시오. 나의 죄를 씻어 주십시오. 예? 계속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십시오. 여기 보면은 다윗은 계속해서 같은 말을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있어요. 지워주십시오. 깨끗게 해주십시오. 지워주십시오. 제해 주십시오. 어? 계속. 이것은 중언부언이 아니죠. <clears throat> 이게 참다운 회개. 정말 중심으로 자기를 그토록 사랑하고 그렇게 친밀하게 지냈던 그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에 손상이 오고, 내가 어떡하다가 아이고 이런 자리에 내가 이르게 된, 내가 어떡하다가 이런 무서운 범죄를 저지르고 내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무죄한 자가 되었는고, 정말 탄식하고 통회하고 가슴 아파하고 그런 마음의 표현이 뭐냐면 <clears throat> 반복되는 표현이에요. 도와주십시오. 내가 죄인입니다. 맑게 씻어주십시오. 깨끗이 제하여 주십시오. 어떻게 들으면 양심 불량이라고 말할 수 있죠. 어? 죄는 지어놓고 어떻게 그냥 깨끗이 다 잉크로 지우듯이 지워달라고 하느냐, 깨끗이 씻어달라고 하느냐, 기억이 안 나게 해달라고 하느냐, 이렇게 비난할 수 있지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셔요. 그런 기도를. 통회하는 자의 마음속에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깨어진 관계 때문에 괴로워하고, 네? 신실함이 무너진 것에 대한 괴로움과 거룩을 잃어버린 것에 대한 괴로움과, 네? 이런 것들을 들고 회복을 위하여 몸부림치는 자들의 기도, 회개 기도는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요. 이게 한 번에 끝나지 않아요. 누가 그래요? 회개를 한 번만 하면 되는데 천번 해요. 거짓말이에요. 진짜 회개 기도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아요. 마음에서 계속 애통한 심령이 생기거든요. 애통한 마음이 생겨요. 주님 앞에 반복적으로 기도가 돼요. 용서해 주십시오. 씻어 주십시오. 주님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전보다 더 정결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더 가까이 나가기를 원합니다. 빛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거룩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죄가를 잊어주십시오. 내 죄가를 없던 것처럼 만들어 주십시오. 전과의 기록을 없애주십시오. 그냥 잉크로 다 지워주시고 아예 그런 일이 없었던 것처럼 나를 만들어 주십시오라고 정말 애절한 마음으로 회개 기도를 드리게 돼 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기도의 반복은 절대로 중언부언도 아니고 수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신앙이 낮은 게 아닙니다. 정말 좋은 신앙, 참된 신앙, 진실된 것은 뭐냐? 내 중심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또 마음을 아뢰고 또 마음을 아뢰고 또 마음을 아뢰는 것. 그것이에요. <clears throat> 다윗은 계속해서 참회를 하는 그 모습이 얼마나 간절하고 얼마나 지속적인지, 그래서 하나님 받으시잖아요. 그 엄청난 죄를 저지르고도 하나님이 그걸 받으시고 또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회개를 가볍게 여기거나 뭐 한 번이면 됐다라고 말하는 것을 굉장히 경계해요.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윗이 기댄 것은 무엇인가 할 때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1절에 보십시오. 주의 인자를 따라서 According to your unfailing love, 실패하지 않는 당신의 사랑으로 <clears throat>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십시오. 야, 어떻게 이렇게 기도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같은 신앙인의 입장에서 이 오래된 시대에 다윗이 했던 기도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According to your great compassion. 아니면 많은 긍휼로, 요만큼 있는 긍휼이 아니고 강물처럼 바다처럼 어마어마한 긍휼을 가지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죄악 좀 지워주십시오. 그러니까 다윗은 어디에다가 자신의 그 회개 기도를 기대고 있는가, 어디를 의지하여 지금 용서를 구하고 있는가라고 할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변치 않는 사랑, 그리고 써도 써도 메마르지 않고 부어도 부어도 모자라지 않는 그 어마어마한 긍휼, 네? 그 긍휼에 근거하여 지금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회복을 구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clears throat> 우리가 지은 죄가 바다다. 그러면 하나님의 긍휼은 우주야. 이게 좀 비교가 그럴듯할 것 같아요. 우주가 얼마나 커요? <clears throat> 우주 안에 지구라고 하는 건 먼지 사이즈도 안 되는데 그 안에 있는 바다라는 건 먼지에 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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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정도 수준이라면 우주는 어마어마하잖아. 그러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변치 않는 사랑, 그 무한한 긍휼, 그것이 우리의 허물을 덮고도 덮고도 덮을 만큼 넉넉하고 우리의 죄악을 씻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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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넉할 그런 은혜라는 거죠. 다윗은 알았어요. 알았기 때문에 거기에 기댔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가 드리는 기도 중에 저는 이 표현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clears throat> 주님, 은혜를 주십시오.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제가 지금 은혜가 필요합니다. 예, 한 번 받은 은혜로 족하지 않아요. 우리는 날마다의 은혜가 필요해요. 매 순간마다의 은혜가 필요해요. 죽는 날까지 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 삶의 마지막 끝자락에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가 노래할 수 있는 건 뭐냐? 내 삶은 은혜의 결과였습니다. 은총의 승리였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은혜를 주십시오. 은혜를 주십시오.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 좋아하셔요. 지겨워하잖아요. 우리를 나무라지 않아요. 야, 너는 한 기도를 왜 또 하니 또 하니? 아니요. 자기 욕심을 따라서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뭐라 하시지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 아버지의 그 무한한 사랑과 실패하지 않는 사랑과 그 어마어마한 긍휼을 의지하여 은혜를 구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언제든지 주실 준비가 되어 있단 말이지. 은혜를 구하면 은혜를 주셔요. 믿습니까, 여러분? 할렐루야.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싫어하는 이유는 교만한 자들은 은혜를 구하지 않아요. 자신의 의를 주장하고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고 자신의 실력을 의지하려고 해요. 아니요. 하나님은 그 사람들 별로 좋아하지 않아. <clears throat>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은 은혜를 구하는 사람의 은혜. 은혜를 주십시오. 은혜를 주십시오. 은혜. 다윗은 이걸 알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혹시 은혜가 필요하십니까? 예, 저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저는 날마다 은혜가 필요하고 매 순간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은혜가 필요하시죠? 그럼 은혜를 구하세요. 기도하며 아버지 앞에 나갈 때 유식한 척하지 말고 <clears throat> 어른인 척하지 말고. 그게 삼척이라네. 잘난 척, 아는 척, 또 뭐? 그게 삼척이래. 삼척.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그죠? 이렇게 뭐 잘난 척 아는 척 그 척을 하면 안 돼요. 겸손하게 은혜를 주십시오. 은혜 없이 살 수 없습니다. 내가 은혜 없이는 단 한순간도 호흡을 못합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나가는 게 맞단 말이에요. 아멘이시죠? 예. 오늘 다윗의 <clears throat> 이 시편 51편 속에는 많은 은혜의 진리들이 숨어 있어요. 계속해서 살펴나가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의 참회의 시를 들여다보면서 다윗의 참회하는 그 모습, 회개의 반복적인 모습, 중심을 담고 간절함을 담고 상한 마음을 담아서 아버지의 실패하지 않는 사랑, 영원한 사랑, 풍성한 긍휼의 기대요 회복을 원하는 이 다윗의 마음, 저희 마음입니다. 은혜를 주옵소서. 회복의 은혜를 주옵소서. 구원의 기쁨의 은혜를 주옵소서. 감사의 은혜를 주옵소서. 용서의 은혜를 주옵소서. 헌신의 은혜를 주옵소서. 은혜를 주옵소서. 주님, 은혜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은혜 없이 승리할 수 없습니다. 은혜로 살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